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초기 기독교 역사의 아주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바로 예루살렘 공의회, 그리고 그 직후에 벌어진 음, 좀 예상치 못한 지도자들의 갈등에 대한 기록인데요. 사도행전 십오 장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핵심 쟁점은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게 됐을 때 이 사람도 할례 같은 유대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거냐 아니냐. 이 질문이 그 당시 교회를 정말 크게 흔들었죠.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내려졌는지, 그리고 또 그 중요한 합의 바로 뒤에 왜 그렇게 핵심 동역자들이 날카롭게 맞서게 됐는지 그 과정을 생생하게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기록을 통해서 초기 교회의 중요한 결정 과정과 그 속에 담긴 어떤 신학적 고민, 또 인간적인 갈등까지 좀 입체적으로 이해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야기는 이방인 선교의 아주 중요한 기지였던 안디옥에서 시작됩니다. 유대 지역에서 어떤 사람들이 내려와서는 갑자기 모세법대로 할례 안 받으면 구원 못 받습니다. 이렇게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그 사람들 사이에 아주 큰 다툼과 논쟁이 벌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꽤 격렬했던 것 같아요. 네, 사도행전 표현 그대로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었죠. 이게 그냥 뭐랄까 의견 차이 정도가 아니고요. 구원의 본질이 뭐냐, 믿음이냐 아니면 율법 행위, 특히 할례가 필수냐, 정말 근본적인 신학적 문제였어요. 당시 막 늘어나던 이방인 신자들을 우리 공동체의 완전한 일원으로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이 문제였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교회의 정체성 자체가 걸려 있었다고 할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결국 안디옥 교회에서는 이 중대한 문제를 예루살렘에 계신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결정하죠. 바울과 바나바를 포함해서 대표단을 꾸려서 파견합니다.
네, 맞아요.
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온 소식을 전했는데 듣는 형제들마다 다 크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네, 논쟁 해결을 위한 여정 중에도 선교의 기쁜 소식은 계속 퍼져나갔던 거죠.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교회와 사도, 장로들이 다 환영해주고 바울 일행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쫙 보고합니다. 분위기가 좋은가 싶었는데 바로 거기서 다시 문제가 터져나와요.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 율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바리새파 출신들이 있었나 봐요. 이 사람들이 딱 일어나서 강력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안 됩니다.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주고 모세 율법 다 지키라고 명해야 합니다. 이렇게요. 안디옥에서 시작된 불씨가 예루살렘 심장부에서 다시 활활 타오른 거죠.
바로 이 지점입니다. 여기서 이제 사도들과 장로들이 공식적인 회의, 그러니까 우리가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부르는 그 모임을 열게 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좀 흥미롭게 봐야 할 점은요. 초기 교회가 결코 뭐 하나의 목소리만 내는 그런 획일적인 집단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특히 율법 준수를 거의 구원의 조건처럼 생각했던 그런 강력한 그룹, 바리새파 출신 신자들이죠. 이들이 있었고 그들의 주장이 이렇게 공식적인 회의에서 제기될 만큼 음, 상당한 영향력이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교회의 중요한 결정이 그냥 뭐 쉽게 쉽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기록에도 보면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섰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길고 치열한 토론이 오갔을지 좀 상상이 됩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자신의 과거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이방인, 그 고넬료 가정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던 바로 그 사건이요. 베드로 주장의 핵심은 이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하지 않으시고 똑같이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증거가 있지 않느냐. 그리고 중요한 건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행동으로 딱 보여주셨다는 거죠.
네, 맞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근거로 드는 거죠.
그러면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져요. 그런데 왜 우리 조상들도 우리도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그 율법의 멍에를 왜 이방인 제자들 목에다 지우려고 합니까? 이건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입니다. 여기서 멍에라는 표현이 참 강렬하죠. 율법의 그 무거운 짐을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똑같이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아, 이 베드로의 발언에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요. 논쟁의 틀 자체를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율법 조항 하나하나 따지는 그런 해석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행하신 주권적인 행동, 그리고 그 명백한 증거, 바로 성령의 임재. 이 경험적인 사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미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뭐라고 다른 잣대를 들이대느냐. 이런 강력한 논리인 셈입니다. 심지어 할례를 강요하는 걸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고까지 표현했잖아요. 그만큼 이게 복음의 본질을 건드리는 심각한 문제라고 본 겁니다. 네, 베드로의 이 발언이 회의 분위기를 바꾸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베드로의 말이 끝나니까 회중 전체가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그 정적 속에서 이번에는 바나바와 바울이 차례로 일어나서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 이방인들 가운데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 그러니까 표적과 기사들, 실제 선교 현장에서 있었던 생생한 이야기들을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신학적인 변증에 이어서 선교 현장의 강력한 증거들이 뒷받침된 거죠.
네, 실제적인 증거죠.
자, 이제 모든 발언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야고보가 일어나서 발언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먼저 베드로, 여기서는 히브리식 이름인 시몬으로 불리는데요. 시몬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삼으시려는 그 계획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아주 중요한 연결을 시도하는데요. 이 일이 구약성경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 그러니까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워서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불리는 모든 이방인들이 다 주를 찾게 하겠다는 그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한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경험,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보고, 그리고 성경의 예언이 전부 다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야고보가 정말 놀랍고도 실질적인 결론을 내놓습니다.
네, 여기서 야고보의 지혜가 드러나죠.
야고보가 이렇게 제안합니다. 그러므로 제 의견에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맙시다. 이 괴롭게 하지 말자는 표현 참 와닿지 않나요? 할례라든지 율법 전체를 지키라고 막 강요하지 말자는 거죠. 그러면서도 아주 현실적인 조치를 덧붙입니다. 다만 몇 가지는 좀 피하도록 편지로 권면합시다. 구체적으로는 우상에게 바쳐서 더러워진 음식, 그리고 음행, 목매어 죽인 짐승의 고기, 그리고 피. 딱 이 네 가지예요.
네 가지.
그 이후로 당시 어디서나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모세의 율법이 읽히고 있다는 점을 듣거든요. 이건 아마 유대인 신자들의 양심을 좀 배려하고 또 공동체의 화합을 위한 어떤 최소한의 조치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야고보의 역할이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그는 단순히 뭐 신학적인 균형만 잡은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배경과 주장을 가진 그 그룹들 사이에서 실질적인 합의점을 찾아낸 거죠. 정말 탁월한 뭐랄까 목회적 지혜라고 할까요? 그걸 보여준 겁니다. 베드로의 경험, 바울과 바나바의 보고, 성경 말씀을 다 종합해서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의 문턱은 낮추면서도 할례 요구 안함, 동시에 공동체 안에서 실질적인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 예를 들면 음식 문제나 우상숭배와 관련된 그런 행위들은 최소화하는 방안을 제시한 거죠. 이 네 가지 금지 사항들은 당시 이방 세계의 어떤 종교적, 도덕적 관습과 아주 깊이 관련되어 있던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이방인 신자들이 좀 구별된 삶을 살고 또 유대인 형제들과 평화롭게 교제하기 위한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결정이야말로 정말 기독교가 유대교라는 어떤 특정 민족의 틀을 넘어서서 전 세계 모든 민족을 향한 보편적인 신앙 공동체로 나아가는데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한 순간입니다. 그 역사적인 무게가 정말 상당하죠.
네, 정말 중요한 결정이었군요. 야고보의 이 현명한 제안은 사도들과 장로들 그리고 온 교회가 만장일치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결정사항을 안디옥 교회에 잘 전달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신방이 두터웠던 지도자 유다, 다른 이름으로는 바사바와 실라, 이 두 사람을 함께 보내기로 결정하죠. 그리고 공식적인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네, 사람까지 같이 보내서 무게를 실어준 거죠.
편지의 내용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첫째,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보낸 적도 없는 어떤 사람들이 가서 잘못된 가르침으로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했다는데 유감이다. 이렇게 먼저 밝히고요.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에 대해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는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딱 명시하면서 그들의 사역에 대한 강력한 신뢰와 지지를 표현합니다.
네, 공식적인 인정이죠.
유다와 실라를 함께 보낸 이유는 이 편지 내용이 진짜라는 것을 그들이 입으로도 직접 증언하게 하기 위해서였고요. 그리고 결정의 핵심 내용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꼭 필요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여러분에게 지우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곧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 졸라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십시오. 보시는 것처럼 할례 이야기는 전혀 없죠. 이 네 가지만 잘 지키면 된다는 아주 명료하고 어떻게 보면 해방적인 메시지였습니다.
그렇죠. 부담을 확 덜어준 거죠.
자, 이렇게 예루살렘 대표단이 안디옥에 도착해서 신자들을 다 모아놓고 이 편지를 읽어줍니다. 반응이 어땠을까요? 기록을 보면 사람들이 그 편지를 읽고 그 위로하는 말에 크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방인 신자들에게는 자신들을 옥죄던 율법의 멍에에서 해방시켜준 정말 기쁜 소식이었을 겁니다.
네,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겠죠.
함께 갔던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로서 여러 말로 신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주었다고 하고요. 임무를 잘 마친 유다와 실라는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남아서 다른 이들과 함께 계속해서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했습니다. 이제 모든 갈등이 다 해결되고 정말 큰 평화가 찾아온 것처럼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의 이 결정과 편지는 당시 교회를 정말 분열시킬 뻔했던 심각한 위기를 잘 극복하고 교회가 하나라는 것을 다시 확인시켜준 아주 중요한 역사적 이정표였습니다. 특히 복음의 핵심, 그러니까 구원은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오직 은혜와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재확인했잖아요. 이걸로 이방인 선교에 정말 엄청난 힘을 실어주게 된 거죠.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공식적으로 인증해준 셈이기도 하고요. 만약 이 결정이 없었다면, 글쎄요, 기독교는 그냥 유대교의 작은 분파로 남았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교회의 미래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신학적 승리를 거두고 또 하나됨을 확인한 바로 그 직후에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며칠 뒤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이 차 선교 여행을 제안해요.
우리가 전에 주의 말씀을 전했던 도시들을 다시 찾아가서 거기 형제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아주 좋은 제안이죠. 건설적이고요.
네, 당연한 제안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딱 생깁니다. 바나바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도 같이 데려가자고 해요. 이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여기에 아주 강력하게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마가가 일 차 선교 여행 때 밤빌리아라는 지역에서 일행을 떠나서 중간에 돌아가 버렸던 그런 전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 그 사건이 있었죠?
네, 바울 입장에서는 아마도 그렇게 중요한 선교 사역 중에 한번 이탈했던 사람을 다시 핵심 동역자로 데려가는 것은 좀 책임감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신뢰의 문제였겠죠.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두 사람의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기록은 당시 상황을 정말 강렬하게 묘사하는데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뭐 의견 충돌 정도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아주 격렬하게 부딪혔고 결국에는 각자 다른 길을 가기로 결정했다는 거죠.
네, 심히 다투었다는 표현이 정말 강하죠.
네, 마치 오랫동안 함께 사업을 키워온 동업자들이 어떤 핵심적인 가치관이나 운영 방식의 차이 때문에 격렬하게 다투고 결국 헤어지는 모습이 연상되기도 합니다.
아, 이 장면은 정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들죠. 바로 직전에 그토록 위대한 신학적 합의를 이끌어내고 교회의 하나됨을 확인했던 그 지도자들이 선교 전략이라든지 동역자를 선택하는 문제를 두고 이렇게까지 날카롭게 대립하고 결국 갈라선다는 사실 말입니다. 아마 바울에게는 선교 사역의 어떤 효율성, 목표 달성, 그리고 동역자의 검증된 신뢰도 이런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했을 겁니다. 그럴 수 있죠. 반면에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처럼 사람을 세우고 격려하는 데 특별한 은사가 있던 바나바에게는 한번 실패했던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일으켜 세우는 것이 더 중요했을 수 있습니다. 마가가 조카이기도 했으니까 어떤 인간적인 책임감이나 애정이 작용했을 수도 있고요. 어느 한쪽이 절대적으로 옳다, 그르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기는 좀 어려운 서로 다른 가치와 기질의 충돌로 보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성경이 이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의 이런 인간적인 갈등, 심지어 약점까지도 숨기지 않고 그대로 보여준다는 점이죠. 물론 나중에 바울과 마가가 화해하고 다시 함께 동역하게 되긴 합니다만 이 순간의 갈등은 정말 매우 현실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고통스럽게까지 합니다.
네, 그렇군요. 결국 바나바는 자신의 뜻대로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자신의 고향인 키프로스로 떠났고요.
바울은 예루살렘 공의회 때 함께 파송되었던 실라를 새로운 선교 파트너로 선택해서 안디옥 교회 형제들의 축복을 받으면서 시리아와 길리기아 지방 쪽으로 이 차 선교 여행을 시작합니다. 완전히 각자의 길을 가게 된 거죠.
네, 그렇게 팀이 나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초기 교회의 운명을 가른 아주 중대한 회의였던 예루살렘 공의회와 또 그 직후에 벌어진 바울과 바나바라는 정말 위대한 동역자들의 안타까운 결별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이방인을 향한 구원의 문을 활짝 연 그 놀라운 신학적 승리, 그리고 바로 그 뒤에 이어지는 인간적인 갈등과 헤어짐. 이 두 가지 이야기가 같은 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 자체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께는 어떤 울림으로 다가오시는지요?
네, 예루살렘 공의회는 정말 명실상부하게 기독교가 유대교라는 틀을 벗어나서 세계적인 신앙으로 발돋움하는 결정적인 분기점이었습니다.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라는 복음의 핵심을 다시 한번 선포하면서 교회의 정체성을 확립했죠. 동시에 바로 이어지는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 이야기는 아무리 위대한 사역과 신앙 고백 속에서도 인간적인 연약함, 의견의 충돌, 관계의 깨어짐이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주 솔직하게 보여줍니다. 성경은 뭐랄까 이상적인 모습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이처럼 거룩함과 연약함이 공존하는 인간과 교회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요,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할례와 율법 준수가 구원의 조건이라는 정반대의 결정이 내려졌다면 지금의 기독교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혹은 바울과 바나바가 그때 그 갈등을 잘 봉합하고 계속 함께 사역했다면 그 이후의 선교 역사와 신약 성경의 기록은 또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정답은 없겠지만 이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의미를 여러분 각자의 삶과 신앙에 연결해 보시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